신학교가 지역 선교 활성화에 뿌리를 내리고 헌신한다는 건 남다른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특별히 대신대학교가 선교문화관을 건립해서 지역의 기독교 역사를 보존하면서 소개하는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데요. 대신대학교 최대해 총장 모시고 관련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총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지난 2월이었나요? 선교문화관 개관식을 가지셨군요.
예, 2월 26일에 대신대학교 선교문화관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예.
선교문화관은 대구 경북의 선교 초창기부터 현재까지 청라정신, 청라덕에서 비롯된 선교지를 다시 대구 경북, 대구뿐만 아니라 경산 쪽에 선교의 전진기지로 삼았었던 그 재현을 우리 대신대학교에서 교육적인 목적을 가지고 선교문화관을 개관하게 되었습니다.
네. 청라 정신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예, 사실은 1885년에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 그분이 기도 중에 한 줄이 생각나는 것이, 주님, 이렇게 메마르고 가난한 땅, 나무 한 그루 시원하게 자라지 못한 이 땅에 저희들을 옮겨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했던 그 기도문처럼, 원래는 대신대학교 말고 대구의 동산동에 선교사님들이 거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동산동에는 원래는 목회와 교육과 의료 그리고 문화, 선교 진진기지였는데, 그래서 대구에는 그곳을 중구의 근대화 골목으로 해서 선교라는 것보다 근대화 골목으로 해서 활성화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서 우리 전재규 총장님께서 대신대학교 경산에도 선교사님들이 세운 100년 넘은 교회가 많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산실로 우리 대학에서 선교에 대한 여러 가지 자료를 전시를 하고, 또 역동적으로 요즘 미디어를 이용해서 하기 위해서 대신대학교 선교문화관을 개원하게 되었었고, 또 그래서 청라정신은 그곳에서 박태준, 현재명과 같은 그런 분들이 성장하면서 그 옆에 있는 뭐 신명학교나 개성학교, 그리고 동산의료원, 뭐 여러 가지 제일교회, 모든 것이 다 대구 중심으로 되어 있었는데, 그게 이제 청라정신이었고, 그래서 그것을 그냥 그대로 대신대학교에 재현하기 위해서 옮겼던 겁니다.
음, 네.
그럼 청라정신이라는 것은 선교사님들이 대구 동산동 주변을 해서 선교 전쟁기지로 삼아서 대구, 경북, 영남 지역의 전체 다 선교에 대한 바람을 불어넣었던 그 정신을 말합니다.
네. 음, 예, 그렇군요. 앞서 말씀을 해주신 경북 기독교 역사와 또 맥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대신대학교의 자부심도 매우 클 것 같습니다. 이런 역사를 학생들도 충분히 자랑스러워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대신대학교는 역사가 한 70년 됩니다.
예.
1954년 4월 12일에 우리 대학에 개교를 해서 학생들에 대한 선교에 대한 열정, 그리고 정통 보수교단을 지켜가고자 하는 열정이 대단합니다.
예, 예.
그래서 5, 6대 총장님 하시던 전재규 총장님께서 학생들에게 총장님으로 계실 때 제가 그때 처장했는데 늘 학생들에게 교육을 시키고 선교에 대한 것도 많이 책도 많이 펴내시고 해서 학생들은 많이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나라에 있는 어느 대학보다도 우리 대학에서 선교사들에 대한 인식이라든가 열심히 이 지역의 복음화, 영남 지역의 복음화, 영남을 넘어서 세계 선교에 저희들이 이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총장님 이번에 이제 연임이 되셔서 지난 2월부터 4년의 임기를 시작을 하셨는데 대신대학교와 매우 오래전부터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 소감을 안 들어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예. 제가 대신대학교에 1992년도에 왔습니다.
아,
와서 32년의 역사를 가지고 제가 2016년에서 총장을 맡아서 이번에 세 번째 하는데 제가 한 번씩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유, 이렇게 부족한 사람이 이렇게 해도 되나. 그리고 또 우리 이사회나 동창회나 여러 우리 학교를 섬겨주시는 교회나 성도님들, 저 책임이 무겁습니다. 사실은 부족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라고 저는 생각하면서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
음, 네네.
그리고 학생들이 우리 학교를 졸업하고 나면 어디에 가더라도 하나님 말씀 전하고 선교의 전진기지 속에서 세계를 향해서 웅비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겸손하게 소감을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현안에 대한 이야기도 제가 좀 들어봤으면 좋겠는데, 사실 요즘 가장 큰 현안 중에 하나가 저출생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학령 인구 감소, 지역 인구 소멸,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요. 대신대학교 상황도 어떤지도 좀 듣고 싶습니다.
예, 대신대학교도 예외는 아닙니다.
음,
학령 인구가 급속히 감소하고 또 지역에, 영남 지역에 또 이렇게 우리나라 지도를 보면 대신대학은 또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고 쉽지는 않지만 저희들은 그래도 꾸준히 지역에서 사랑을 많이 받고 있고 지난 8년 동안 입시생은 다 100% 다 채웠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예, 예.
채우고 원래는 또 정원외로 외국 학생들이나 학생들이 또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젊은 청춘들도 뽑지만 한 5, 60대 된 옛날 대학을 가고 싶었지만 대학을 가지 못했고 산업역군으로 일터에서 수고하셨던 분들이 또 새롭게 100세 시대를 살아가면서 제2의 삶을 살아갈 때 또 대학이라는 곳에서 옛날에는 학문 중심으로 막 했지만 요즘은 생활 현장 중심으로 교과과정을 편성해서 저희들이 함께 섬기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만학도지만 굉장히 관심도 많고 학교에 대한 흥미도 많고 애교심이 더 투철합니다.
음. 생활 현장 중심의 교육을 강화하고 계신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예.
사실 요새 뭐 초중고등학교도 그렇고요, 대학교도 그렇고 정말 이 미래 교육을 대비한 교육들을 그런 커리큘럼들을 좀 짜고 있는 상황인데, 뭐 대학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뭐 무전공으로 이제 입학을 한다거나, 그러고 나서 이제 전공을 정하거나 뭐 이런 이제 교육 내용들, 예전에는 보지 못했던 그런 교육 내용들을 갖고 있는 대학들이 많은데, 대신대학교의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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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신대학교도 사실은 신학을 하든 뭐 교회음악을 하든 1학년, 2학년 때는 무전공으로 해서 3학년 되면 전과를 마음껏 할 수 있도록 자기들이 이제 1학년 때 들어올 때는 이 과목을 한다 했었지만 교양 강좌를 우리가 강화하고 있고요.
네. 아, 예, 예.
2학년, 3학년 되면 또 자기들이 들어올 때와는 또 다르게 입학할 때와는 또 다르게 자기의 특성을 다시 개발하게 되면 전과도 마음껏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학은 신학과 같으면 7년 교육이니까 학부 때는 거의 무전공과 비슷하게 신학의 기본을 하고 신대원 가서 집중적으로 할 수 있도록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고 또 그렇게 커리큘럼을 계속 개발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네. 아, 음,
그래서 아마 교육부에서도 이런 문제를 장려하고 있고요. 또 저희들은 또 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대학은 대부분 다 인문 계통이니까요. 오히려 더 쉽게 무전공으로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예.
자, 그런가 하면 총장님께서는 한국신학대학교 총장협의회 회장도 지내셨기 때문에 어떤 신학교가 나아갈 방향? 이 부분에 대한 고민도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 글쎄요, 어떻게 좀 보고 계십니까?
예, 제가 2022년에 신학대학 총장협의회 회장을 하고 이번에 한 번 더 연임을 했습니다.
예.
해서 사실은 옛날 신학도들은 하나님을 생각하고 교회를 우선적으로 생각했는데 요즘은 조금 혹시나 뭐 일부겠지만 신학을 삶의 한 방편으로 생각한다면 굉장히 어려워질 것 같아서 저는 우리 한국 신학교를 좀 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나가고자 한다면 교회가 그리고 각 학교가 기도하면서 특별히 교회가 신학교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또 신학교에서 필요한 것들을 교회가 지원해 주신다면 우리 한국신학대학교가 그렇게 절망이고 그러하지는 않습니다.
음, 음, 네네. 음, 아,
얼마든지 나아갈 방향을 찾을 수 있고 또 그 가운데서 얼마든지 과거에처럼 새롭게 발전할 수 있고 또 학교가 더욱더 우뚝 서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우리나라 대학에서 다 되어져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 정말 이런 부분들은 누구 혼자 해나갈 수 있는 부분이 결코 아니기 때문에 교회와 성도들의 관심 또 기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끝으로 기도 제목 나눠주시고 오늘 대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옛날 믿음의 선진들은 살기 힘든 그 시대에도 예수 천당, 기도와 헌신, 그리고 열정의 순도가 사라지지 않았던 그 시대에 그 믿음을 저희들은 물려받았는데, 또 저희들이 조금 방심하는 것 때문에 사회 문화가 너무 급속도로 방심하는 것 때문에 조금은 느슨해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우리 모두는 기도와 그리고 예배와 그리고 하나님 주신 그 말씀에 대한 교육을 더욱더 타이트하게 열정적으로 해나가게 되면 얼마든지 우리는 대한민국의 우리 교회와 그리고 신학교가 발전해 갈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기도 제목을 우리 교회가 신학교를 위해서 한국 교회에 흐트러졌을 때 우리가 더 많이 다잡기 위해서 더 많이 새벽기도 그리고 더 많이 정식 우리 예배에 모이고 함께 모이기를 힘쓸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해 주시고 그 기도 제목을 받아서 함께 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제가 기도 제목에 대한 부탁입니다.
음, 예, 그렇군요.
예.
기도와 예배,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해 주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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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지금까지 대신대학교 최대해 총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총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